요번에 볼 거는 더 로팅 맨이라는 게임이고요. 이제 인터넷 카페에서 일을 하면서 벌어진 일이라고 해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대학에 진학한 나는 놀 돈이 필요했다. 그래서 집 근처에 있는 인터넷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기로 했다. 오늘은 일한 지 3개월째다. 3개월이면 짬 많이 묵었네. 이동, 달리기, 마우스, 마우스 왼쪽 클릭. 다 똑같네. 목표가 왼쪽 위에 점장에게 말하기. 야, 잠깐만. 걷는 거 왜 이렇게 답답해. 이게 시간표야? 30분에 200달러 2,000원, 3시간에 10,000원. 야, 좀 비싼데? 야, 인터넷 카페가 PC방 아니야? 결국에? 야, 너무 비싸다. 우리나라가 싼 거구나. 점장님, 안녕하세요. 늦었잖아! 나는 점장이니까 피곤한 거지. 좀 더 빨리 와줘. 정말이지. 내가 너라면 더 빨리 와서 그 시간 동안 쉬지 않고도 일을 했을 거야. 너나 하세요. 이 개자식이, 야. 어허허허! 아니, 정시 출근했는데 왜 뭐라고 하는 거야? 접수처에서 걸레를 가져와 얼룩을 닦기. 접수처. 걸룩이. 아니, 걸룩이래. 얼룩. 얼룩이래. 걸레. 걸레 여기 있구먼. 아이템 전환 스페이스바. 이 얼룩. 오자마자 바로 일을 시작하네. 얼룩이 하나가 아닌가? 또 있나? 아, 여기 있다. 그래도 나 승백이 새나라의 일꾼. 일은 열심히 해야지. 부지런하게. 야, 근데 손님이 뭐야, 박수 소리 들려, 어디서. 뭐 이기셨어요? 뭐야, 이 사람. 아, 시원하게 볼일 보고 손 말리는 거야? <laughs> 아니, 이렇게 말려요? 어? 죄송해요. 박수를 치고 싶어져서요. <laughs> 조용히 할게요. 일단 정상은 아니야. 이거 손, 이거 뭐야? 손, 뭐 수술 자국? 저기 뭘까? 뭐 꿰맨 자국이 보이긴 한데. 아니, 손님이 박수 치는 사람 말고 없어? 아니, 아무도 없는데? 아니, 사장님, 이거 장사 되겠어요? 이거 가게 망한 것 같은데? 아니, 아무도 없어. 뭐야? 와, 진짜 한 명도 없어, 미친. 접수처에 앉아 손님을 기다리기.
1시간 후. 1시간 만에 손님이 오는 거야. 그만 잠들어버렸네. 다행히 점장님은 없었어. CCTV로 다 보고 계셔 임마. 바닥에 떨어진 쓰레기를 버리기. 쓰레기가 어디에 있을까요? 쓰레기. 저? 어떤 싸가지 없는 놈이 피자 박스를 바닥에다가. 쓰레기통이 어디 쪽에 있지? 여기 나가면 있나? 문을 여는 건 따로 안 돼. 저기도 있다, 쓰레기. 아, 한 번에 하나밖에 안 된다. 이 자식 일머리가 없네? 한 번에 여러 개 줘야지. 그래야지 에이스 소리 듣는 거지. 아니 근데 진짜 쓰레기통 어디 있음? 화장실 쓰레기통? 화장실 안에 쓰레기통 안 들어가죠. 설마 나는 사실 여자였던 접수처에 있나? 여기 <laughs> 바로 옆에 있었구나. 여기. 아하. 여기에 하나. 스프레이캔. 이거랑 저거 하나. 아니 이 자식은 손이 하나인가? 왜 줍지를 못해? 쓰레기가 저기. 일단 여기 손님들 싸가지 없는 거 확인. 바닥에 이런 걸 버려? 자식들이. 오케이. 새나라의 일꾼 일 열심히 했어요. 이제 접수처에 앉아서 또 기다리면 되나? 아니야. 아까 그 박수 치던 사람은 어디 갔대? 야, 저기 얼룩 또 있다. 내가 걸레를 아니 이동 너무 답답해. 어? 저기 손님. 어서오세요. 여기 선물인가? 3시간으로 부탁드려요. 후불이군요. 알겠습니다. 점원분 귀엽네요. 까와이. 저도 여기서 일하고 싶어요. 3시간이면 10,200원. 접수처에서 걸룩이 아니라 걸레. 얼룩. 아까 저기 있던 거 딱 하면 되겠지? 거의 1시간에 10,000원 버는 거야 이 가게는. 전기세 그런 거 따지면은 적자잖아. 어, 뭐야? 뭐야, 왜 안 가짐? 뭐 버그인가? 결계인가? 아!
저기 손님! 진짜 뒤지고 싶으세요? <laughs> 아니, 야, 저기요. 탈취제 좀 주실 수 있나요? 안 되는 건가요? 알겠습니다. 야, 있어도 넌 주기 싫어! 자식이. 깜짝 놀랐네. 야, 근데 얘가 길막해서 못 가! 또 몸은 왜 반쪽을 해놨어? 아니, 손님 괜찮으세요? 아, 나 진짜. 아니, 뭐 PC방에서 탈취제를 찾아. 아주 평화로워. 이틀 후. 점장에게 말하기. 점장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각 안 했네요. 다음에도 지각하지 마세요. 아, 그러고 보니. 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와, 뭔데? 넌 나의 호기심을 건드렸어. 개자식. 신경 쓰지 마요. 그럼 잘 부탁해요. 오, 또 민다 이 자식이. 오, 걸음걸이 봐라. 당당하게 걷기. 뭐, 이번엔 걸레가 없네. 아니, 자식이 근데 응? 말을 하다가 말하다 사람 궁금하게. 다시 시작하기? 뭐야? 어? 야, 왜 이래? 야, 잠깐만. 어이, 자판기가 갑자기 말썽이네. 구인 포스터를 떼기. 구인 포스터. 그래, 나 같은 에이스가 있는데 사람을 더 구할 필요가 있을까? 이건가? 나만 있으면 됩니다, 사장님. 그러니까 저 시급 좀 올려주세요. 저기도 하나 있다. 시급이 1200엔, 1200엔. 생각해보니까 나 아까 달러라 했나? 야, 1200엔이면은 아까 3시간 한 손님이 1200엔 안 됐잖아. 적자. 아니, 박수빌런 또 왔네? 아니, 저기요, 다른 손님들이 시끄럽대요. 아, 진짜 자식. 에이, 개자식아. 전에 또 만났죠? 또 박수를 치고 싶어져서요. 저는 여기 살고 있어요. 자랑이다. 박수는 최대한 안 치도록 할게요. 좀 조용히 해주세요. 다른 손님들 계시잖아요. 지금 여기서 게임 응? 재밌게 하고 계신데. 안에 안 들어가시네, 깨비.
슴슴하네 가게 분위기. 어? 야, 저 뭐야? 야, 불이야! 안돼! 홀리 쉣! 야, 잠깐만, 소화기! 접수자 근처에 소화기! 불이야! 소화기! 소화기! 어? 뭐야? 왜 안 됨? 이거 아님? 아, 저거! 야, <laughs> 야, 저거 바닥에 있는 건 소화기도 아니야? 불이야! 바로 야, 불이 이렇게 났는데 흔적도 안 남았어. 레전드. 소화기 성능 뭐야? 소화기 성능 미쳤다. 뭐야? 어디 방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지 찾아본다. 아니, 악취 뭐야? 설마 어젠가 그젠가 탈취제 찾던 어? 그 손님 아니야? 아니면은 자리에서 진짜 이상한 냄새가 나서 탈취제를 찾고 있던 건가? 어? 뭔가 방금 jump scare 갑툭튀였던 것 같은데. 자식, 너 아직 멀었어. 좀 더 훈련해와. 제 방에 무슨 일이세요? 악취요? 저는 아닌 것 같은데요? 볼일 끝났으면 가주시겠어요? 이 개자식이, 야, 너 어제도 탈취제 찾았잖아. 야, 문 열어봐. 안에 뭐 있는 거야? 자식 좀 수상하게 생겼어? 너 조심해. 너 지금 경고 대상이야, 옐로카드. 근데 탈취제는 뭐 어디서 찾았나? 어제? 사흘 후 이틀씩 넘어가네. 제 시간에 왔는데 점장이 없다. 뭐야, 바닥에 쓰레기가 그냥. 아니, 점장님 일 안 하시고 어디 가시는 거야? 아, 진짜 나 없으면 가게 망하겠다. 나 같은 에이스가 있으니까 가게가 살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시급 2,000엔으로 올려주쇼. 아까 여기도 하나 있었어. 저기 보니까 얼룩도 보이네. 이 개자식 오늘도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안에 있나? 그림자는 따로 안 보이네. 도대체 안에서 무슨 일을 하는 거야? 뭐 하면은 악취가 나지? PC방에서? 뭐 안 씻은 손님인가? 걸레는 아직이야. 뭐가 목표가 따로 안 나오는데? 아, 이제 보니까 이게 닫혀있는 데는 손님이 있는 건가, 그럼? 아, 그러면 장사가 안 되는 건 또 아닌가 보네.
어서오세요. 또 만났네요. 3시간 만에. 혹시 연락처 같은 건 뭐 3시간 만에? 안 되네요. 아, 연락처 달라고? 저리 꺼져! 쳇. 이 자식이 어딜, 응? 까와이한 나한테. 손님 피셜로 주인공은 까와이 합니다. 저 말고요, 주인공. Good. 얼룩 싹 닦아주고. 손님이 좀 있네? 여기도 있고. 다시 보니 손님이 있다. 돌아다니는 손님이 없을 뿐. 얼룩이 여기도 하나 있었고. 얼룩이 또 어딨지? 얼룩이 어디에 있을까요? 얼룩 얼룩 얼룩. 근데 도대체 벽에다 무슨 짓을 하면 이런 얼룩이 생기는 거야? 이것도 얼룩인가? 아니네. 와타시 가와이 데스네. 고와이네. 야, 내가 구인공고 포스트 뗐는데 왜 다시 붙어있음? 아니 사장님 저만 있으면 된다니까요. 아, 여기 있네. 어어! 접수처에서 들린 소리를 확인하러 간다. 아니 어떤 개자식이야. 야, 이거 안에 돈 들은 거 아님? 어떤 도둑놈의 새끼가 그냥. 하지만 열쇠로 막혀있죠? 절대 못 열죠? 아무것도 못하도? 이제 보니까 이것도 얼룩 아닌가? 슴슴하고 평화롭네. 여기가 장점이 있다. 음식을 안 팔아. 우리나라 PC방 보면은 음식이 엄청 많잖아. 라면 끓이리, 떡볶이 만들어, 햄버거도 만들어. 그래서 엄청 바쁜데 여기는 그냥 계산만 하면 돼. 시간 계산. 개꿀이네. 요 카운터에 있는 이 컴퓨터로 게임하다가 그냥 계산하다 완전 옛날 PC방 분위기. 옛날 PC방 라면도 컵라면 갖다 주면은 이제 물 붓기만 하면 되고. 왜 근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손님 자리나 볼까? 여긴 단골이야. 사실 냄새가 날 뿐이지 우리 PC방을 사랑해주는 단골 손님일지도?
단골이면 인정이야. 어? 아, 손님 왔네. 어서오세요. 어라? 나 오늘 분명히, 뭐야, 점장님이잖아. 나 오늘 분명히 집에 갔었는데? 근데 정신 차려보니까 또 여기 있더라고요. 몸이 저절로 돌아오더라니까요. 아, 그러고 보니 요즘 가게에 안 계속 냄새 나죠. <laughs> 아, 가게 안죠? 아, 네. 뭐 됐어요. 이제 부탁할게요. 뭐야, 왜 온 거야 이럴 거면. 점장님 정말 못 말린다니까. 아, 여기 앉아서 컴퓨터로 메이플 좀 응? 하면 안 돼? 어차피 계산만 하면 되는데. 예, 컵라면 끓여줄 것도 없고. 하루 후. 근무 종료까지 1시간 남았다. 간발에 간발에다지. 퇴근까지 1시간. 이것만큼 설레는 거 없다. 인정? 근데 이제 1시간 남을 때가 시간 제일 안 가. 뭐야? 접수처에 앉아 손님을 기다리기. 어? 뭐야, 갑자기 분위기 왜 이럼? 응? 안쪽 들어가 봐야 되나? 야, 잠깐만, 눈 좀 아픈데? 이거 뭐야, 빨간 조명. 아니면은 1시간 지났으니까 이제 퇴근인가? 이게 밤이라서 이렇게 노을진 거, 응? 그런 느낌스. 그럴 수 있잖아. 아니었고. 저 퇴근할래요. 아니, 이게 뭐지? 설마 설마 저 악취나는 손님이 또 뭔 짓을 벌인 거 아니야? <gasps> 뭐야 이거? 이 방에서 강한 악취가 난다. Ew, smells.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든다. 어? 뭐임? 악몽에서 본 곳으로 간다. 아, 꿈이야. 아니, 어쩐지 저 유골 있었잖아. 유골을 대려면 시간이 얼마나 지나야 돼? 아! 어? <laughs> 뭐야? 다음날 신문기사. 도쿄의 한 인터넷 카페에서 두 구의 시신이 발견되었다. 그중 한 구는 일부 백골화되어 있었고 종이상자에 담겨 있었다고 한다. 경찰은 살인 및 시체유기 사건으로 수사 중이며 범인의 행방을 쫓고 있다. 아, 아하. 야, 저 흰옷 입은 사람이 범인이네. 어, 뭐야, 배드 엔드?
아니 이제 보니까 저 아저씨가 그 사람이네? 뭐 이게 왜 배드 엔딩이야? 아니 나 도망칠 수 있었는데. 시체가 난 아닐 것 같은데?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든다. 이제 여기까지 다시 왔는데 여기서 이제 요 소화기를 집어들면은 이제 good ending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해요. 이거를 들고 저 본 곳으로 가면 되는 거야? 이걸로 저 달려온 놈 대가리를 빡 때리면 되나? 대가리를 그냥 확 그냥. 뭐야, 내려친 거야? 아하! 순간적으로 소화기로 남자를 내려쳤다. 남자는 그 자리에서 기절했고 곧 경찰이 도착했다. 남자는 말다툼 끝에 아내를 살해하고 시신을 종이 상자에 넣어두었다고 한다. 사건 후 남자는 여러 인터넷 카페를 떠돌며 시신을 버릴 장소를 찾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야, 그러면 야, 배드 엔딩에 나온 시신 두 구 중 하나가 나였네. 아니 근데 PC방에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사람들이 그냥 냅둬? 야, 당하고 있는데 안 도와줘? 진짜 세상 매정하네? 응? 아, good ending 이렇게. 진짜 딱 이거 하나 나오고 끝이네? 어우, 소름 돋게 생겼어. 아, 자, 이렇게 지금까지 더 루팅 맨이었고요. 16살이 혼자 만들었다고 하는데 나쁘지 않아. 잘 만들었다. 아주 꿈나무가 그냥 게임 많이 만들어줘. 나 게임 좀 하게. 게임 여기까지 할게요.